점심에 잠깐 왔습니다. 종목들 좀 살펴볼게요. 자, 지수는 좀 더 밀리고 있죠. 코스피가 상대적으로 강합니다. 외인 기관 팔고 있고, 그리고 외인이 풋옵션을 지금 사고 있네요. 콜옵션 팔고 있고, 그러면 추가로 더 밀릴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종목 오늘 점심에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아세아텍이 전고점을 뚫었다가 일단 매도 물량이 좀 나왔네요. 수익 실현 물량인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추세는 살아있는데 거래량이 좀 나온 게 좀 걱정스럽긴 하네요. 자, 보험주들 삼성화재, 현대해상, 롯데손해보험. 자, 삼성화재나 롯데손해보험이 더 강합니다. 현대해상보다는. 그래서 삼성화재, 롯데손해보험 둘 중에 하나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신성통상은 거래량이 조금 아쉽네요. 아직 못 가고 있습니다. 자, 심팩이라는 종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종목은 호가창 보시면 거래 호가창이 되게 얇죠. 유통 물량이 많지 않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요때 한번 때렸고 수익 실현을 했고, 그리고 요때 전고점 기준으로 몸통이랑 윗꼬리 부분, 요 구간이죠. 아니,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면 추가로 더 갈 수도 있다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요때 거래량보다 요때 거래량이 더 많거든요. 일단 거래량이 많으면서 올라간다는 뜻은 이전 물량들의 손절 물량이든 수익 실현 물량이든 본절에 나온 물량이든 어느 정도 다 소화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 이전에 요 가격대까지 이미 도달했고, 그 이후에 요 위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방어만 해주면, 요 구간을 방어만 해주고 지지만 해주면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거래량 없이 조금 밀렸죠. 그리고 이 월봉, 이 장대 양봉의 중심을 지켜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에 매도를 했다, 그럼 이 구간에 추가로 매수를 해보는 거예요. 전고점 부분을 지켜주면, 만약에 밀리면 반대로 손절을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보안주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민앤지 월봉을 보시면 더 쉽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민앤지 거래량이 바닥에서 거래가 어느 정도 나왔긴 한데, 자, 횡보가 그렇게 길진 않죠. 쭉 내려왔다가 상승 초입인데, 휴네시온 또 신규 상장주인데 횡보가 요만큼 있습니다. 요만큼 횡보가 요만큼 구간이 있습니다. 횡보 기간이 짧지는 않은데 한 1년 정도 되죠.
그리고 바닥에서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얘도 괜찮고요. 그리고 에스에스알이 제일 강하죠. 자, 이만큼 상장 이후에 상장가가 한 17,000원 되나요? 자, 이만큼 떨어지고 바닥권에서 이만큼 횡보를 했습니다. 1년 반, 1년 반을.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때 거래량이 어마어마하죠. 요때 반등 시도하려다 실패를 했고 더 떨어져서 여기서 그 코로나 사태 때 추가 상승 실패. 요때 거래량 올리면서 상승하려다가 코로나 때문에 실패를 했죠. 그래서 이때 엄청 많이 세력들이 물량이 잠겨 있습니다. 요때 일부 양봉만 보시면, 요때 거래량을 보시면 요때 계속 물량을 매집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봉으로 보더라도 바닥이죠. 휴네시온 바닥인데 살짝 들어 올렸고 바닥 거래량이 있으니까 긍정적이고, 민앤지 주봉으로 살짝 들어 올렸고 바닥 여기 전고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좀 있어서 얘는 이 어느 정도 이쪽 물량 물려있는 물량들 어느 정도 소화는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에서 거래량도 있었죠. 에스에스알. 자, 얘는 최근에 거래량이 거의 없죠. 요때 거래량이 세력들이 엄청나게 샀다. 그럼 세력 평단가, 지금은 세력 평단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중간 살짝살짝 거래량 양봉이 있긴 한데, 그래서 반등 이후에 추가로 간 게 없어요, 얘는. 그래서 가야 될 길이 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민앤지 얘는 바닥에서 살짝 올라왔죠. 코로나 이전 가격대까지는 올라왔고, 휴네시온도 이전 가격대 윗부분까지는 올라왔습니다. 에스에스알은 이전 가격대 이제 도달했습니다. 이제 도달했으니 여기서부터 이제 스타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일봉으로 보면 얘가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제일 강한데요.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누워있죠. 이렇게 엄청나게 누워있죠. 여기까지는 길게 보면 여기까지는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길게 봐야겠죠. 그리고 일봉 추세를 보면 바닥에서 올렸다가 조정, 그리고 요 추세를 돌려놨죠. 요 추세를 돌려놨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고점들 연결해 보면, 자, 요 추세 바닥에서 바닥 추세도 여긴 좀 깨긴 했네요. 요 추세. 자, 요 추세거든요. 그러면 이 우상승하는 추세에 있어서 박스권에서 바닥일 때는 사는 거고요. 바닥일 때 사는 거고 올라갈 땐 매도. 근데 지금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시도를 하고 있죠. 만약에 현대 엘리베이터처럼 요거를 돌파를 한다. 그러면 눌림목을 기다리시면 돼요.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지 요 가격대를 살짝 더 밀릴 수는 있습니다. 살짝 더 여기까지는. 요번에 보니까 그 박스 상단을 지지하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뚫었다, 눌림목 살짝 오는 경우도 있고, 뚫었는데 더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다양합니다. 살짝 내려온다, 강한 종목이죠. 더 내려온다, 덜 강한 종목이긴 한데 여기서 지지를 해주면 다시 올라갑니다. 보통은 여기서 지지를 해주고 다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추세 상단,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에스에스알 같은 경우는 여기서 돌파를 하는지 보시고요. 돌파를 하면 눌림목 기다리시고, 이렇게 만약에 돌파를 하지 못하고 내려온다 그러면 박스권 중간 부분 요 가격대 6,500원대에서는 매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매수 구간 6,500원 밀려도 하단이면 5,900원 거의 6,000원이거든요. 나중에 오면 6,000원. 그러면 뭐 10%도 안 되죠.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손절 라인 10% 정도는 뭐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10% 정도는 만약에 100만원 샀다 그럼 10만원 손해보고 파는 거죠. 만약에 이 밑으로 떨어진다. 근데 떨어졌다가 다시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올라와준다. 그럼 요때 사는 겁니다. 요때 돌파를 할 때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 거래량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서 아마 조만간 돌파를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매도했던 미래테크놀로지도 한번 볼까요? 자, 미래테크놀로지 주봉. 저는 요 850원에 매도를 했죠. 850원인가? 자, 요 가격에 매도를 했는데, 요때 물량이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에 매도를 했는데요. 얘는 거래량 없이 날라갔기 때문에 만약에 조정이 들어오면 이 대주주가 다우기술 다우데이터거든요. 대주가 좋고 지금 흑자도 내고 있어서 상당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러면 볼린저 주봉상 120선 상단 전고점 부근 여기서 매수를 시도를 해보는 거죠. 만약에 밀리면 짧게 손절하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월봉상으로도 지금 거래량이 많지는 않지만 매물대가 두텁지 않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도 그냥 여기 상장가까지 간다고 해도 할 말은 없어요. 매물 물량이 매물대가 두텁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그래서 만약에 조정이 준다면 전고점, 심팩에서 봤을 때처럼 전고점이 여기죠. 그리고 요 아래로 보면 여기인데 이 부분은 만약에 들어가고 싶다 하시면 지금 요 구간은 10,000원 초반대부터 11,000원까지는 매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대신 지금 가격대부터 산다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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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할 매수를 해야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더 밀린다 그러면 짧게 손절하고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가격대가 좀 높기 때문에 일단 20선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5일선, 11선, 만약에 조정이 온다 11선까지는, 여기 11선이죠. 이렇게 좀 올라오면 10,000원 초반대까지는 일단은 기다린 것도 나쁘지 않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지금 가는 종목들 한번 더 볼까요? 샘표식품. 자, 오늘도 날아가네요. 굉장히 강한 종목이죠. 식료품주, 푸드웰. 얘는 조정이네요. 대상도 잘 가네요. 풀무원, 현대그린푸드, 케이씨그린홀딩스. 일단은 강한 종목들이 대상, 이런 종목들이죠. 조정이 왔지만 전고점을 하향 돌파하긴 했지만 다시 올라주는 모습 강하죠. 자, 이런 종목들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 최근에 전고점들을 돌파하는 종목들이 계속 보이기 때문에 그 추세가 이렇게 꺾이는 종목보다는 돌파하는 종목 위주로 보시는 게 수익률에 있어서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심팩이랑 에스에스알 종목 두 종목으로 추세에 관련해서 그리고 매수 매도 시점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종목들로 이 에스에스알이나 민앤지나 휴네시온 보안 관련주도 한두 종목, 그리고 삼성화재, 롯데해상, 현대해상, 롯데손해보험 셋 중에 또 한두 종목, 한 종목 100만원씩 들어가셔도 되는데 조금씩 조금씩 담으시면은 나중에 지수가 상승을 할 때 좀 많이 수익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지수가 밀린다면 여기까지 중간선 120선까지나 240선까지는 밀릴 수는 있겠죠. 네, 추세를 보시고 바닥권 추세까지 온다면 240선 부까지 온다면 2차 매수, 중간에 1차 매수, 내려온다면 2차 매수까지 진행해 보시면 나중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수가 급락을 하더라도 여기까지 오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괜찮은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종목별로 좀 차이가 많은 시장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떨어진 종목, 추세 하향하는 종목보다는 지켜주는 종목, 그리고 지수가 이렇게 하락하더라도 상승해주는 종목 위주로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저녁이나 내일 뵙겠습니다.